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티비의 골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김장 버무리는 법 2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일단 재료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머니.
뭐 밑에 있는 건 갓.
자, 이건 갓이고, 자, 이건 갓입니다.
이건 쪽파.
이거는
그리고 이건
쪽파.
쪽파, 요쪽은 미나리.
쪽파.
미나리. 요거.
자, 이건 미나리고,
무 채친 거.
자, 무 채친 거고요.
그 위에 찹쌀죽.
그 위에 찹쌀죽까지 있습니다.
생강.
그리고
생강 그래. 생강만 해.
여기에 생강, 새우젓까지.
새우젓.
자, 이렇게 있는데요. 아, 자, 지금은 아직 준비 단계고 버무린 법 조금 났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이건 괜찮지 뭐.
저렇게 그 외에도
이건 깍두기.
저건 저희가 만들 깍두기고 깍두기 자르는 중입니다.
이거는 괜찮아. 거의 다 이런 것도 네. 조금 응급처치 해야 돼.
자, 그리고
이게 새우젓이랑
그다음에 이제 끊어야 돼.
야, 그걸 막 돌리면서 하면 그게 되냐? 야, 하지 마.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중간중간 조금만 끊어줘야지.
아니, 핸드폰을 막 돌리면서 그거 하면 어떡해.
아니, 돌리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돌리래.
시점이.
이거 줬어?
다시 해, 다시.
자, 이 사과, 아니, 배.
저쪽에 있는 거.
너무 어설픈데?
자, 그리고
다시 해.
아니, 지금 하고 있단 말이야.
어수선해, 별아. 생방송이라고?
어.
생방송을 하지 마, 별아.
생방송은 야, 누가 보지도 않는데 그거
그래.
보긴 봐.
아니, 생방송을 하지 마.
누가 봐.
해가지고 네가 저기 편집해.
지금 누가 보고 있어?
한 명은 보고 있어.
또 더럽다고 그런단 말이야. <laughs> 안티들 생긴단 말이야. 별아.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해.